이거 우리 진짜 잘, 저희가 연습생 때 제일 떨었던 게 월말평가예요. 저희 월말평가 때 대표님이고 부대표님, 이사님들 다 와요.
아,
본사에 있는 직원들.
맞아요. 그때 요정님도 오셨었나요?
요정님도 오셨었어.
아, 진짜?
<laughs> 아, 이젠 이렇게 앞에 편한 사이지만 그때는 아주 무서운 그거였다고. 저는 아! 그거 그 유튜브에 보면 마음 편해지는 영상인가? 그 영승이랑 항상 봤어요. 그 막
뭐, 계곡 물 흐르고 막 그래, 막?
그 그런 것도 있고 그 모래 같은 거 있잖아. 모래 같은 거. 이거 모르나? 아무튼 마음 편해지는 영상, 마음 편해지는 음악 듣고 했어. 아! 그리고 저희가 단체로 약국 가서 청심환을 사 먹었어요. 청심환 효과 좋더라고요. 마시는 게 효과가 빠르니까 급할 땐 청심환 물로 된 걸 추천합니다.